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후아유 시간입니다. 주님, 오늘 말씀은 잠언 말씀 중에 도가니는 금을, 풀무는 은을, 여호와는 사람의 마음을 다스린다는 말씀을 오늘 하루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기들어 알고 있는 구절이지만 나의 마음을 다스리시는 여호와를 만나는, 실천하는 하루가 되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금과 은을 다루시듯 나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알고 깨닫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하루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날 중에 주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법을 배우고 동행하는 기쁨을 맛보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